지금은 판별하기 좀 어려울 겁니다. 조금 더 시간이 경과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잘 이제 가끔 한 번쯤은 다 드셔보셨을 이제 보졸레를 만드는 가메이종의 특징은요, 가볍고 가을 과실의 풍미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 와인은 그냥 놓자마자 마셔버리는 거예요. 마셔버리는데 레드 와인 중에서 유일하게 차게 마시거나 얼음을 띄워 마셔도 될 수 있는 유일한 와인이 이 보졸레예요. 그래서 보졸레를요, 오히려 화이트 와인을 마시는 것처럼 차갑게 해서 음식을 먹을 때 먹거나 하면 굉장히 사람에 따라서 물론 뭐 다 취향은 다 다르겠지만 굉장히 좋은 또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보졸레에 대해서는 좀 이따 더 얘기할게요. 그래서 이 부르고뉴에 1000개가 넘는 생산자가 있는데 이들이 새가 빠지게 해가지고 연간에 만드는 거라 해봐야 고작 연간에 한 1900만 상자 정도밖에 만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1900만 상자 중에서 보졸레 누보가 1200만 상자야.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부르고뉴 지역이긴 하지만 와인 얘기할 때 보졸레는 따로 독립해서 빼버리면 이 보졸레를 제외한 부르고뉴 지역에서 만드는 와인은 연간 다 합쳐봐야 700만 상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 손에 오기가 점점점 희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일단 이 숫자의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그래도 쉽게 마실 수 있는 <laughs> 보졸레부터 네, 한번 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우리는 너무 권위에 정말 비굴해. 아, 우리나라 사람 진짜 정말 권위에 비굴해요. 우리가 언제부터 와인 마셨다고 보졸레 누보도 좋다고 마시고 막 보졸레 누보를 1년씩 냉장고에 이런 보졸레 누보는 5개월 이상 놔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요, 과실을 포도를 일찍 따가지고 완전히 몇 주 만에 바로 숙성시킨 거예요. 그래서 11월 셋째 주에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말 그 해가 가기 전에 다 마시고 없애야 돼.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보졸레 누보인데도 보졸레에도 그랑크리가 있어요. 이런 와인들은 몇 년을 버틸 수 있지만 그 정도를 제외하는 와인들은 5개월 이상을 넘기면 안 돼요. 근데 그랬다고 이제 와인 조금 알게 됐다고 어느 순간부터 보졸레를 완전 진짜 홍어조처럼 아는 이상한 문화가 발생. 물론 보졸레 누보 진짜 그 내막을 알고 보면 정말 간교합니다. 보졸레 누보라는 것은, 누보라고 하는 것이 왜 나오게 됐냐면요, 철저히 상업적인 이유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부르고뉴는 부르고뉴인데 부르고뉴 취급을 못 받아. 완전 시장에 경쟁력이 없잖아요. 그럼 내가 질이 안 되면 잔대가리를 돌려서라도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만드는 일종의 캐시 플로우 상품이에요. 이런 와인을 내가 봄부터 포도를 재배하기 시작해서 따가지고 발효 숙성해가지고 병입해가지고 또 1년 혹은 2년 3년을 놓고 팔아야 돈이 들어온다 이거야. 그러면 이 자금이 얼마나 뒤에 돌아오는 겁니까? 근데 보졸레는 따자마자 11월 셋째 주부터 현차를 땡길 수 있는 확실한 캐시 플로우 상품이고, 두 번째는 오히려 그 해에 그 해 포도로서 발표되는 최초의 상품이라는 어떤 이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정말 천대받던 보졸레 지역을 일약 와인의 뭐라 그럴까요? 귀여운 꼬마 소년으로 만들어놨다 이거예요. 그런 점을 보면 진짜 프랑스 애들이 잔대가리 하나는 굉장히 완벽해요. 하지만 그런 간교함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개무시해야 되는 그런 와인은 아니다 이거예요. 보졸레도 등급이 있어요. 이러면 자세히 이제 지금은 어차피 슈퍼마켓에서 보졸레가 없으니까 보면은 이 병을 자세히 보면요. 여러분이 살 수 있는 보졸레는 보통 뭐 몇천 원에서 뭐 10,000원 정도의 보졸레 와인이죠. 제일 낮은 등급이 글자 그대로 보졸레예요. 예. 보졸레만 써 있으면 이게 제일 낮은 등급이야. 그 다음 위 세 등급인데 중간 단계가 보졸레에다가 이게 보졸레예요. 프랑스니까 S를 발음 안 합니다. 보졸레 빌라주. 마을이란 뜻이죠. 보졸레 슬래시 village가 붙은 거는 이거는 보졸레라도 그냥 완전히 슈퍼마켓용 보졸레라기보다는 나 그래도 신경 써서 만들었어 씨바 우리도 와인이라니까 이걸로 모욕하지 마. 뭐 이런 이제 그거예요. 그리고 최고 등급으로 cru, Grand Cru 할 때 쓰는 cru라는 고 붙어지는 거죠. 이건 딱 10개, 보졸레에서도 10개 마을에서 나오는 보졸레만 쓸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브루이. 이거는 정말 보졸레라고 하기에는 아까운, 제가 한번 이 브루이라는 이 보졸레를 마신 적이 있는데 이게 보졸레야? 라고는 것을 의심할 정도로 굉장히 훌륭했어요. 이거는 한 3년에서 5년 정도의 장기 숙성, 3년에서 5년 가지고 장기 숙성이나 말하니까 좀 어색하지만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훌륭한 와인입니다. 그리고 물레나방, 그리고 생따무르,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요런 10개 마을 중에서 요 정도 세 가지입니다. 이런 와인들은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요. 한 10만 원 넘어가기도 하고 뭐 한 7, 8만 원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보졸레에도 이런 급의 와인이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리, 뭐 마르공인데 이 마르공은 한국에서 아직 본 적은 없어요. 뭐 들어오긴 했다는데 아직 진짜 구경 못 해봤습니다. 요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마을. 특히 여러분 이제 가장 많이 눈에 보이는 건요. 브루이는 거의 보기 힘들고 물린 아벤트가 아니고 물레나방 하고 아마 생 아무르, 생따무르 이 두 개가 아마 제일 많이 보일 거예요. 혹시 이런 와인이 11월 달에 눈에 보이고 하필 그때 주머니에 돈이 있었다. 그러면은 기부를 할 수도 있지만 자기 혀에 한번 기부를 한다는 마음으로 한 5만 원 주고 사가지고 그냥 냉장고에 그냥 시민 싸서 넣어놨다가 그 다음에 가을 때쯤에 한번 마셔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 끄리 마을 말고 이제 이 빌라주급이나 혹은 보졸레급이라 하더라도 역시 누가 만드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이거야. 뭐 1, 2, 다 1, 2만 원 정도에서 살 수 있는데요. 몽매상이라든지 드루앵, 특히 이제 루이자도 이거는 많이 눈에 보일 거예요. 다음에 부샤르, 다음에 요거 디베프, 이거는 슈퍼마켓에서도 많이 봤어요. 이런 정도의 이름을 가진 이 양조가들이 만든 보졸레나 보졸레 빌라주급의 와인들은 그냥 아무리 그냥 그 11월 반짝 상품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와인을 만드는 자의 철학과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똑같이 10,000원 주고 11월 셋째 주에 사 먹는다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이런 이름이 있는 사람들 걸로 사서 드시면은 훨씬 조금 더 똑같은 돈 내고 조금 더 행복하실 거라고 하시게 될 거라고 예상하는데 제 전재산과 왼쪽 팔목을 걸겠습니다. 내가 내 전재산과 왼쪽 팔목을 너무 자주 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보졸레 누보의 출시일은 이것도 새끼들 진짜 얄팍해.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시즌 딱 거의 한 달 전에 그러니까 대목을 하나 인위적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9월달 9월 초부터 이 11월 셋째 주까지 와인을 출하하려면 진짜 조뺑이 치겠지. 어? 근데 그 첫 주에 보졸레 3분의 1을 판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세계 시장에 마케팅 하나는 제가 볼 때 이 전 세계 모든 분야의 마케팅의 역사에 기록될 만한 사기극이야. 그러니까 아직 채 성숙하지도 않은 포도를 미리 다 따가지고 그냥 우리 뭐 할머니가 그냥 집에서 그 진로 포도주 부어가지고 와인 만들듯이 한 대여섯 주 이렇게 그 양조를 해가지고 병입해가지고 전 세계에 배송을 해서 11월 셋째 주 목요일 날 전 세계 슈퍼마켓에서 다 깔리게 만들려면 이 9월 달부터 얼마나 그 똥을 싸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보졸레라는 상품이 시작되었다. 상품의 신화가 시작된 거고, 진지하게 접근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졸레가 와인이 아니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졸레의 그 피크 타임은요, 11월 셋째 주부터 시작해서 크리스마스 시즌까지입니다. 그 뒤에 보졸레를 마시는 거는 약간 사람이 좀 없어 보여요. <laughs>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 이후에 보졸레를 남한테 절대 선물하면 안 됩니다. 예, 그건 진짜 좀 진짜 정말 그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정신적인 공황 상태에 <laughs> 빠뜨릴 수가 있어요. 저 새끼가 날 진짜 어떻게 <laughs> 보고 지금 이러냐라는 그 수준인데, 또 여기에서 언제나 모든 법칙에는 예외가 있죠. 이럴 때에 아까 말한 물레나방이나 브루이 같은 보졸레를 한번 줘보는 것도 그 사람을 떠보는데 굉장히 중요한, 난 사실은 진짜 굉장히 성했고 나는 다른 사람과 좀 다르거든 이란 걸 저 새끼가 알아줄지 안 알아줄지를 테스트하는 재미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좀 싸게 우리가 구할, 이제 진짜 제대로 된 부르고뉴인데, 아, 부르고뉴 소리 눈에 뵈지도 않고 너무 또 비면은 막 내가 생각보다 공이 언제나 한 개씩 많아. 뭐 이제 이런 그래서 이제 사실은 여러분 미리 정말 여러분한테 권하는데요. 부르고뉴에 대해서는 아시려고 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요, 바보 같은 짓이에요. 너무 비싸고, 그리고 또 실제로 여러분이 그 와인을 마셔서 정말 정말 흔쾌하고 기분이 좋을 확률이 한 3분의 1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 부르고뉴는 아까 그 포도 자체, 피노누아라는 포도 자체가 굉장히 약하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쇼네라고 하는데, 나중에 부쇼네 얘기는 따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와인을 이러면 그런 경험 있죠. 와인을 땄는데 뭔가 와인에서 양말 3일 실은 양말 냄새가 난다든가, 아니면 지하실에 왜 장마철에 눅눅한 냄새 있잖아요. 아니면 옛날 신문들이 이만큼 쌓아놨는데 그게 약간 습기 묻고 이래가지고 몇 달 지나면서 나는 그런 뭔가 종이가 이렇게 썩은 냄새가 와인에서 나는 것을 경험해 보신 분 있습니까? 그런 상태를 부쇼네라고 해요. 근데 부르고뉴 와인은 특히 비싼 와인일수록 부쇼네가 많아요. 근데 그래서 내가 쉽게 말해서 300만 원짜리 와인을 땄는데 부쇼네야. 그러면 어떻게 해? 이거 환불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와인일수록 이미 장기 숙성형인 것이기 때문에 만들어진 지 한 5년에서 10년쯤 지났을 것이고, 이걸 누가 수입해서 누가 배송했는지를 알 길이 없고, 찾았다 한들 이미 그 회사는 망하고 없어요, 수입사는. 그러면 만약에 레스토랑에서 마시다가 땄는데 부셔내면 레스토랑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공포를 느끼면서 바꿔줘야 됩니다. 저도 와인 팔아봤기 때문에 진짜 정말 그런, 제가 72년 빈티지에 부르고뉴를 사가지고 어떻게 몇 평을 안 싸게 샀어요. 팔았는데 이건 딸 때마다 정말 신도 모르는 거야, <laughs> 신도. 근데 제가 같은 걸 4병을 사가지고 3병을 팔았는데 72년 빈티지인데 너무나 놀랍게 멀쩡했던 거예요. 그래서 야, 살았다. 그리고 마지막 한 병을 이제 4병을 봤는데 3병이 다 멀쩡했으니까 너무 안심이 되잖아. 그래서 정말 친한 선배가 왔을 때 또 그 선배가 굉장히 뒤늦게 어떤 여자를 꼬신다고. 와인은 잘 몰라. 뒤늦게 여자를 꼬신다고 여자를 데리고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자신 있게, 왜냐하면 근데 여자는 와인을 좀 아는 것 같아. 그래서 자신 있게 저희 집에 부르고뉴 72년 빈티지가 있다. 굉장히 훌륭하다.
딱 딴 데 해필 그때 또 손님들이 맞아. 딴 이 뭐지 이렇게 좀 같이 계속 이 첫 잔을 마실 때까지 나도 이렇게 봐줘야 되는데 딴 테이블 가서 하느라고 그냥 따로만 주고 딴 테이블 한 잔 갔는데 이분들은 그것도 모르고 영문을 모르고 마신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 형은 어차피 아무것도 모르니까 마셨고 그 여자분도 그렇게 30년이 넘은 빈티지의 부르고뉴를 마셔본 적이 없으니 아 뭐 그냥 30년 지나면 이런 맛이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마신 거야. 그런데 이제 그러고 한 바퀴를 돌고 와서 다시 그 테이블로 와가지고 아 아니 어때서 죽이죠 그랬더니 근데 표정이 하는데 전혀 죽이는 표정이 아니야. 그러면 이 형이 어차피 무식하니까 모른다고 치고 여자분이 좋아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좀 탄성이 터져줘야 되거든요. 너무 좋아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근데 표정이 너무 어두워. 그래서 저도 한 잔 딱 근데 정말 3일 동안 안 쉬는 양말판 냄새가. <laughs> 근데 그 사람들이 이미 반병을 마셨어. <laughs> 죄송합니다. 맛이 간 건데 거의 하수구야. 하수구물이야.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하수구물을 반병을 마신 거야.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어디 화장실 가서 개우고 오세요라고 할 수도 없고 돈 안 받고 제가 딴 걸 이제 그 병 다 없어졌으니까 이제 그게 준하는 딴 다른 걸 줬는데 그래서 막 그 진땀을 뻘뻘 흘리면서 왜 이럴 수밖에 없는가 를 얘기해서 그래서 보통 그런 올드 빈티지의 부르고뉴는 세 병 중에 한 병은 굉장히 위험하다 라고 봐야 돼. 근데 그게 그 폭탄 돌리가 여러 정말 힘들게 정말 내가 정말 10년 만에 마음을 먹고 산데 그 폭탄이 여러분 앞에서 안 터지리라는 보장은 없다 이거야. 그래서 이 또 게다가 이제 지금 또 중국이 이 또 가짜 또 그 벌써 내가 그때 한번 얘기했죠. 예, 전 실제로 봤어요. 이미 중국이 가짜 부르고뉴 비싼 와인들을 이미 한국에까지 이제 이 지하시장에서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별로 권하고 싶지 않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프랑스 여행을 하다가 부르고뉴나 그 근처에 뭐 놀러 갔을 때 그때 그 동네에서 한 잔 정도 마셔보는 것은 정말 뭐 권할만 하지만 굳이 한국에서 그 비싼 돈 줘가면서 벌벌 떨어가며 우리가 뭔 큰 죄를 졌다고 내 돈 내고 벌벌 떨어가며 마실 필요는 굳이 없겠다 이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나는 부르고뉴 맛을 보고 싶다 라는 분에게 안심하고 <laughs> 권하는 동네가 있는데 바로 꼬트 샬로네즈. 아까 이렇게 쭉 길쭉한 한 중간쯤 아래에서 한 3분의 1쯤 되는 데 있는 꼬트 샬로네즈라는 지역이에요. 이 샬로네즈는 부르고뉴는 부르고뉴인데 이 꼬트도르처럼 존나 비싸고는 아니고 그냥 거의 보르도의 비싼 와인 수준으로 마실 수 있는 와인들이 수입됩니다. 그 중에서도 그게 이 꼬트 샬로네즈 지역에서 이제 중요한 마을이 메르퀴레이랑 지브리랑 룰리인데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들어오지도 않고요. 그나마 요것만 잘 기억해두세요. 메르퀴레이. 이 메르퀴레이 것은 가끔이 아니라 꽤 좀 쉽게 들어오고 여러분이 소매상에서 사더라도 한 5만 원 정내외에서 살 수 있는 그런 피노누아 와인을 만드는데 뭐 굳이 그렇게 크게 우와 라는 그 탄성이 터질 만한 것은 아니지만 먹을 만한 어떤 그런 그 충분히 아 부르고뉴라는 게 어떤 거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의 살짝 맛을 볼 수 있는 정도의 와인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우리가 저는 사실 어떻게 뭐 영문도 모를 때 저는 이 동네 와인을 이래저래 많이 마셨는데 최근 한 4년 전부터는 3, 4년 전부터는 거의 한두 번도 마셔볼 기회가 점점 없어지고 있고 아마 앞으로는 점점 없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살면서 뭐 아니 뭐 난 뭐 그냥 뭐 생일 때마다 뭐 로마네 꽁티 한 병씩 해요. 뭐 이런 <laughs> 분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앞으로 살면서 뭐 얼마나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바로 이제 근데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봅시다. 이게 바로 황금의 언덕이라는 꼬트도르의 와인인데요. 이 꼬트도르는 아까도 말한 대로 꼬트 드 뉴와 꼬트 드 본 이 두 개를 합친 지역을 꼬트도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부르고뉴의 이른바 그랑크리가 32곳이 여기에 다 몰려있다. 그리고 등급, 그 아래 등급은 Premier Cru 급이 와인이 여기 있습니다. 사실은요, 부르고뉴는 프리미어 크리급도 상상을 초월하게 비싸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은 한 12, 3만 원 이하의 프리미어 크리는 거의 발견하기 힘들고, 웬만한 프리미어 크리는 대부분 한 2, 30만 원쯤 한다. 또 굉장히 유명한 그 또 양조가의 것은 뭐 한 5, 60만 원을 넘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꼬트도르도 사람이만큼 Grand Cru 중에서도 한 2, 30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와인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끌로드 부조 Grand Cru 같은 경우인데요. 그런 경우는 재수 좋으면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절대 거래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르고뉴의 Grand Cru면 일단 제가 볼 때는 50만 원 이하면 이거는 Grand Cru의 가치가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별로 없는 와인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25만 원은 돈이 아닌가요? 그걸 마시고 괜히 아 Grand Cru를 마셨는데 글쎄 그리고 썩 좋지는 않은데 이런 걸 하나님 안 마시는 게 낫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오히려 Premier Cru급에서 잘 산다면 오히려 더 그보다 훨씬 더 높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 다음이 아까 우리 이미 거기서 봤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병 라벨을 보면 써놨어요. 그냥 밑에 작게 Grand Cru, Premier Cru. 이거는 이제 이른바 원산지 증명. 프랑스 법령에 따라서 AOC에 따라서 꼭 써야 돼요. 나는 Grand Cru인데 굳이 나 안 해도 다 아는데 나 박원순인데 다 알잖아. 나 유세 안 할래. 뭐 이런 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안 쓸 수, 나는 내 건데 나는 Grand Cru 안 쓸 수 있어. 안 됩니다. 꼭 써야 돼요. Premier Cru 꼭 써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마을 이름이 그 마을 이름, 예를 들어서 주브레 샹베르땡 이게 있는 게 빌라주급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게 마을 이름인지 이게 양조가 이름인지 그 알 길이 없잖아요. 너무 가슴 아픈 얘기야, 그지? 근데 이런 게 일단 요 정도까지만 아셨죠. 그 다음 등급이 그나마 마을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 그게 이제, 근데 이게 여러분이 우리가 현실적으로 마실 수 있는 것이 마을 단위인데, 근데 여러분 마을 단위라도요, 마담 르루아 같은 위대한 양조가가 만든 마을 단위 와인은 20만 원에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마을 단위라고 해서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이거예요. 하지만 그런 특별한 양조가들의 것이 아니면은 마을 단위급은 이러면 재수가 좋으면 뭐 한 6만 원에서 한 11, 2만 원 사이에서 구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도 이 정도만 해도 이런 정도 마셔도 우리는 정말 유복하고 행복한 삶이에요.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팁을 드리면 마을 단위 와인급 중에서 한 10만 원 이내로 살 수 있는 이 부르고뉴 지역의 와인을 소개하겠습니다. 픽생.
마르샤네, 사비니 르본, 샹트네, 베르낭 베르줄레스. 요런 것은 이게 다 이게 뭐냐면 픽생, 마르샤네, 사비니 르본, 샹트네 이게 다 마을, 그 마을 이름이에요. 마을 이름. 이게 딱 전면에 있는 것은 이제 빌라주급인데 이런 이름이 붙어 있는 마을 단위급들은 이름이 그렇게 굉장히 생소한 이름들이죠. 근데 이런 정도는 굉장히 신뢰를 가지고 마실 만한 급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부르고뉴 와인은 부르고뉴 와인인데 그냥 부르고뉴라고 크게 써놓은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부르고뉴 그 지역 단위급, 가장 낮은 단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한 3, 4, 그래도 비싸요. 다른 지역에 비하면 그래도 한 4만 원에서 한 6만 원 정도 사이를 합니다. 이 애들은 하여튼 뭔가 좀 기분이 나빠. 그래서 부르고뉴라는 글자가 제일 크게 딱 위에 박혀 있으면 이거는 이제 가장 낮은 단계. 그러니까 크게 보면 어떻다? 부르고뉴 지역 단위급 와인, 그 위가 빌라주급 와인, 마을 이름이 들어있는 거. 그 다음에 이 뒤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뒤에 Premier Cru 혹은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PREMIER 이렇게 Premier Cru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에 빛나는 Grand Cru. 그래서 이제 결국 부르고뉴는 또 피노 누아라는 품종 자체는 제가 첫 시간에 얘기해서는 와인을 만드는데 그야말로 하늘, 천, 하늘의 기후의 상태, 그리고 땅, 지, 그리고 만드는 사람, 이 세 개에서 만들어지는 거지만 특히 부르고뉴는 이 땅, 이 땅의 특성을 이제 terroir, 프랑스 말로 terroir라고 하는데요. 이 terroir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그래서 그 땅, 그래서 자기, 나는 솔직히 그 말 못 믿겠는데, 솔직히 로마네 꽁티 밭이 1.8에이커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한눈에 들어오는 면적이야. 그리고 또랑 하나, 그러니까 둔덕 하나로, 그래서 옆에 뭐 에세조, 라타슈 이런 밭이 붙어 있는데, 저거 말로는 몇 미터, 몇 미터도 아니지. 뭐 한 2미터를 차이로 맛이 다르대. 어? 포도는 똑같은 피노누아인데. 그게 다 그 밑에 땅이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싹 내려오면서 거기서부터는 뭔가 달라지나 봐. 믿을 수는 없어요. 근데 다르대요. 그런 정도로 정말 미터 단위로 이 와인의 특성을 정말 내가 볼 때 이건 좀 병적이지 않나요? 약간 제가 볼 때 상태가 안 좋은 이런 그걸 하는 것이 이제 이 부르고뉴의 테루아르의 특성이다. 이거.